선전관으로 춘당대에서 치르는 무과시험에서 임금의 호의를 맡고 있었습니다. 그때 마침 제주 관찰자를 파면시키라는 장계가 올라왔는데 옆에서 이를 지켜보던 무관이 동료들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제주 관찰사가 된다면 만고에 없는 공적도 올리고 세상의 모든 돈을 쓸어담아 부자가 될 수 있을 텐데 말이야.
동료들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며 비웃었는데 하필 그 얘기가 옆에 앉은 임금의 귀에도 들어갔습니다. 임금은 누가 말한 것이냐 물었죠. 무관은 깜짝 놀라 땅에 엎드려 아뢰었습니다.
소신이 한 말이옵니다.
공적을 올리면서 어찌 세상의 모든 돈을 쓸어담을 수 있다고 자신하느냐? 또 세상의 재물을 독점하려는 자가 어찌 고을 백성들에게 선정을 베풀 수 있겠느냐?
무관은 납작 엎드린 채 아뢰었습니다.
아래옵기 황송하오나 소신에게 그럴 만한 방법이 있사옵니다.
그래? 그렇다면 내 너에게 기회를 줄 테니 한번 해보거라.
임금은 허탈하게 웃으며 그리 해보라고 하고 명한 뒤 당장 그를 제주 관찰사에 제수한다는 특지를 내렸습니다.
너는 가서 백성들을 어질게 다스리고 동시에 큰 부를 축적하여 한양에서 제일 가는 부자가 되거라. 기한은 임기가 끝날 때까지며 만약 그리하지 못하면 너는 망언한 죄로 죽음을 면치 못할 테니 그리 알거라. 명심하고 또 명심하거라.
무관은 명을 받들고 물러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제주로 떠날 준비를 하였죠. 하지만 먼저 하인을 시켜 밀가루를 사오게 한 다음 물로 반죽하여 동그랗게 만들어 마루에 말렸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큰 대바구니 안에 넣었습니다. 이렇게 세 바리를 만들었죠. 조촐하게 챙긴 옷가지와는 비교되는 양이었습니다. 그는 그것들을 가지고 조정에 가서 하직 인사를 올렸습니다. 그런 다음 하인 한 명만 대동한 채 제주로 떠났죠. 제주에 도착한 그는 관찰사로서의 임무를 이어나갔습니다. 그는 송사를 공평하게 처리했으며 아침 저녁에 끼니로 제공되는 음식 외에는 술 한 잔도 받아먹지 않았습니다. 관아 창고에 담은 물자는 죄다 고을의 폐단을 바로잡는 데 썼죠. 또한 그곳 토산품은 하나도 착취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1년이 지나갔습니다. 전임 사또에게 당한 고을 사람들은 이번에도 비슷한 사람이 부임하여 자신들을 괴롭힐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착한 척하는 것도 잠시, 조금만 있으면 본성을 드러내어 자신들을 착취할 것이라 생각했죠.
하지만 그렇게 1년이라는 세월이 흐르자 사람들의 마음은 점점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아랫사람들도 마찬가지였죠. 시간이 더 흐르자 사람들은 그를 공경하며 받들기 시작했고 고을이 생긴 이래로 처음 보는 청백리라고 칭송이 자자했습니다. 이리하여 그가 명을 내리면 사람들은 바로 실행에 옮겼고 하지 말라고 하면 하지 않았으며 벌하면 벌하는 대로 달게 받았습니다. 온 고을이 편안해졌죠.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느닷없이 병이 났다며 문을 닫고 끙끙 앓아 누웠습니다. 처음에 주위 사람들은 단순히 고뿔이겠거니 하는 생각에 시간이 지나면 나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며칠이 지나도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런 사이 병세는 점점 심해져 갔죠. 급기야 식음을 전폐하고 어두운 방 안에 누워 앓는 소리만 내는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하루는 걱정이 된 이방이 그를 찾아가 간곡히 청했습니다.
무슨 증세인지는 모르오나 저희 고을에도 의원과 약이 있습니다. 왜 진맥하여 치료하지 않으십니까?
한참 가만히 있던 관찰사는 겨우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 병은 내가 젊었을 적부터 앓기 시작했다네. 처음에는 죽는 줄 알고 삶을 포기하려 하였으나 부모님의 극진한 간호 덕분에 나을 수 있었지. 한데 그 당시 약값이 얼마나 많이 들었던지. 기와집에서 살던 우리 가족은 내 병 때문에 허름한 초가집으로 이사가야만 했다네. 하지만 그것도 모자라 빚도 지게 되어 생활이 무척이나 곤궁해졌지. 다행히 지난 20년 동안 이 병이 도지지 않았기에 깨끗이 나은 줄 알았는데 지금 다시 도졌으니 참담하기 이를 데 없네. 내 평생을 청렴하게 사느라 모아놓은 재산도 없으니 이젠 그냥 죽을 날을 기다리는 수밖에.
그 병이 대체 무엇이며 어떤 증세이며 또 어떤 약재가 효과가 있는지 알고 계십니까? 나으리께서 이리 앓고 계시니 고을 백성들의 근심이 이만저만 아니옵니다. 몇몇은 약이 있다면 하늘에 올라가고 땅속으로 들어가서라도 기필코 구해올 기세입니다. 약 방문만 내려주시면 저희가 무엇이든지 하겠습니다.
내 병은 단독이라는 걸세. 약으로는 그나마 우황이 잘 듣는다네. 우황 수십 근을 반죽으로 만들어 온몸에 붙이면 효과가 있지. 하지만 하루에도 서너 차례 새 약으로 갈아주어야 하고 이렇게 사오일을 치료해야 하네. 그러니 대체 어디서 그 많은 우황을 구해 몸에 붙이겠는가? 또 그럴 만한 돈이 어디 있겠는가?
이방은 이 말을 듣더니 화색이 만연하여 말했습니다.
우황이라면 저희 고을의 특산품이라 구하기가 쉽습니다.
말을 마치자마자 이방은 급히 밖으로 나와 각 급의 전령을 보냈습니다.
사또께서 병을 앓고 계시니 치료할 방법이 있다면 우리는 있는 힘을 다해 찾아보아야 할 것이다. 게다가 치료약은 우리 고을에서 그리 귀하지도 않은 우황이다. 그러니 누구누구 따질 것도 없고 적고 많음을 구분치 말고 있는 대로 바쳐라.
제주 백성들은 그 말을 듣고 앞다투어 우황을 바쳤습니다. 하루 사이에 몇백 근이나 모였죠. 관찰사를 따라온 하인은 우황을 접수하여 대바구니에 넣어두고 싣고 왔던 치자 물을 들인 밀가루 반죽을 소분하여 매일 그릇에 담아 땅에 묻으면서 주의시켰습니다.
누구라도 가까이 오면 도끼에 씌어 눈과 얼굴이 모두 상할 테니 접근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5, 6일이 지나자 관찰사의 병세는 점차 호전되었습니다. 곧 병상에서 일어나 정무를 볼 정도로 호전되었죠. 그리고 병이 다 나은 다음에는 예전과 마찬가지로 깔끔하고 공정하게 일 처리를 해 많은 백성들이 그가 완쾌한 것을 크게 기뻐했습니다. 우황값은 신경도 쓰지 않을 정도로 말이죠. 시간이 흐르고 어느덧 그가 임기를 채우고 돌아갈 시간이 되었습니다. 제주 백성들은 그의 안녕을 빌어주면서도 매우 아쉬워했습니다. 다음에 올 관찰사가 어진 사람이라 하여도 지금의 그보다는 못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여 커다란 공덕비를 세워 그의 공덕을 기림과 동시에 새로 올 관찰사도 그의 뜻을 이어가길 바랬습니다. 한편 한양으로 올라온 그는 곧바로 시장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약재상을 찾아 바구니에 담아놓은 우황을 팔았죠. 그 양이 좋게 몇백 근이나 되었기에 그는 그것을 팔아 수천 냥을 손에 쥘 수 있었습니다. 예로부터 제주에서는 소가 10마리면 8, 9마리의 우황이 있다 보니 한양보다 흔한 약재였고 관찰사는 그 사실을 알고 있었기에 미리 밀가루 반죽을 준비하여 이런 수법을 쓴 것이었습니다. 임금은 잠시 잊고 있었으나 제주에서 공덕비를 세워주었다는 소식을 듣고 그를 불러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꾀병을 부려 우황을 받았다는 얘기에 분노하여 벌하려고 하였으나 솔직하게 말한 점, 그리고 제주에서 청백리라 소문날 정도로 정사를 잘 돌본 점을 감안하여 모른 척 넘어가 주었다고 합니다. 이상 야담설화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